안녕하세요. 오늘은 1차 부등식의 마지막 단원 1차 부등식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용 파트는요, 사실은 새로운 거는 없어요. 우리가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 1차 방정식의 활용을 했잖아요. 문제를 읽고 그에 맞는 식을 세우고 해를 구한 다음에 이제 확인하는 과정. 그게 전부 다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학년 1학기 때 1차 방정식 활용을 하나 잘 해놓으면은 이렇게 1차 부등식 활용, 요 다음에 오는 연립방정식 활용, 중3 때 2차 방정식 활용, 이런 데까지 활용 문제는 새로운 개념 없이 그냥 식을 세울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걸 풀어낼 수 있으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이 문제를 읽고 어떻게 식을 세울지 하나하나 따져보면서 연습하는 훈련을 지금이라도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활용 문제는 사실은 개념은 별게 할 게 없습니다. 문제 뜻을 파악하고 구하려는 값을 미지수 x로 놓는다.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들 제일 안 되는 게 뭐냐? 문제 뜻을 파악하는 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문제를 읽어라 그러면 단순히 읽었어요 라고만 하고, 그러면 이게 뭘 물어보는 거야? 조건은 뭐야? 이렇게 따져보면은 자세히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정확히 읽고 조건을 뭐 줬고, 그래서 이 조건을 가지고 무엇을 구하려고 하는 건지 정확히 구하는 게 일단은 필요하고요. 그것을 알면 이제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이걸 못하면 식을 세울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식을 푼 다음에 확인하면 된다. 이게 사실은 끝난 겁니다. 공식 같은 거, 거속시 같은 거는 옛날에 많이 한 거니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또 선생님이 또 하나 잘 알아놓으면 좋다는 거, 소농물 있었죠. 소농물 생각나십니까? 소는 소금이고, 농은 농도고, 물은 소금물입니다. 그래서 농도 곱하기 소금물은 소금의 양, 농도분의 소금이 소금물의 양, 소금물분의 소금이 농도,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거속시랑 똑같이 보면 된다. 요 정도입니다. 자, 봅시다. 연속하는 두 짝수가 있다. 작은 수의 4배에서 10을 뺀 건 큰 수의 2배보다 작다 할 때 두 짝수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일단 연속하는 두 짝수도 그렇고요. 홀수도 마찬가지고 짝수나 홀수는 2씩 커집니다. 그래서 작은 수를 x라 그러면 큰 수는 x 더하기 2로 놓으면 돼요.
이렇게 미지수를 놓은 다음에 식을 세웁니다. 작은 수에 4배에서 10을 뺐다. 그러면 4x 빼기 10, 이 큰 수의 2배, 이 2배의 x 더하기 2의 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풀면 되죠. 이게 이제 식을 세운 거죠. 풀면 됩니다. 4x 빼기 10은 2x 더하기 4보다 작고요. 이항하면 2x고요. 이항하면 14. x는 7보다 작네요. 7보다 작은 수 중에 짝수인데 최대값 구하고 싶죠. 그러면 x를 6이라고 그러고 x 더하기 2는 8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6 더하기 8은 14 하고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현재 지수는 10,000원, 지원이는 25,000원의 은행 예금인데 다음 달부터 매월 지수는 4,000원, 지원이는 3,000원씩 예금한다면 몇 개월 후부터 지수의 예금 금액이 지원이 예금 금액보다 많아지느냐 이거죠. 자, 구하려는 게 몇 개월 후잖아요. 그래서 X개월 후에 예금액을 봅시다. 일단 지수는 10,000원이 있고요. 여기다가 4,000원씩 저금하잖아요. 그러면 4,000x1을 더하면 될 거고요. 지원이는 현재 25,000원이 있고요. 그리고 3,000원씩 저금하죠. 그러면 3,000x인데 원하는 거는 지수가 지원이보다 많냐 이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풀면 됩니다. 이항하면 4,000x에서 3,000x 넘으면 1,000x고요. 25,000원에서 만 빼면 15,000원. 그래서 양변을 1,000으로 약분하면은 x는 15. 15보다 커야 돼요. 그럼 몇 개월부터입니까? 16개월부터 많아지겠죠. 15개월 뒤에는 둘이 예금액이 똑같아요. 이렇게 풀면 되고요. 이게 뭐 우리 정규 과정은 아니지만 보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지금 15,000원 더 많죠. 한 달에 10,000원씩 저금하죠. 15개월이면 따라잡잖아요, 예금액을. 그러면 16개월부터 많아지겠다. 이런 거를 꼭 부등식을 못 세워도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민수는 세 번의 수학시험 95, 88, 75를 맞았고 네 번의 수학시험 점수의 평균을 85점 이상이 되고 싶어요. 네 번째 몇 점 이상 받아야 되냐? 네 번째 수학시험을 X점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총점은 95 더하기 88 더하기 75 더하기 X인데 이게 평균이 85면은 85 곱하기 4회보다 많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풀어보면 X가 이상이죠. 이상. 등호가 있어야겠네요. 이상이니까 x가 82 이상으로 이제 이거 나옵니다. 그래서 82점 이상을 받으면 된다. 그래서 이거 뭐 곱한 다음에 넘겨서 빼면 되니까 자세한 계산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서 풀면 된다는 거고요. 평균이 85점인데 4번을 본 총점을 알고 싶어. 그러면 85 곱하기 4를 하면 된다는 거, 이것도 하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초등학교 때 많이 했었어요. 한 개에 500원인 사과와 한 개에 300원인 귤을 합쳐여 20개를 사고 배를 3,000원어치 사려고 합니다. 총 금액을 10,000원 이하로 할 때 사과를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냐. 사과를 X개 산다 그러면은 귤은요 20 빼기 X개를 사야 돼요. 왜냐면 합치면 20개니까요. 그러면 사과 가격은 500원짜리 X개랑 귤 가격은 300 곱하기 20 빼기 X개랑 배값은 3,000원어치 산다 그랬죠? 이게 10,000원 이하다. 10,000원 이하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500x 300원, 6,000원, 6,500, 아니다, 아니죠. 500x랑 300x 빼면 200x고요. 그쵸? 6,000원에다가 3,000원 더하면은 9,000원, 10,000원 빼기 9,000원. 넘어가서 x는 양변을 200으로 나누면 5 이하겠네요. 최대 5개까지 살 수 있겠네요. 자, 동네에서 한 개에 2,000원짜리 물건이 할인마트에선 1,700원이라고 한다. 할인마트를 다녔는데 교통비도 있네요. 1,500원이라고 할 때 물건을 몇 개 이상 사야 할인마트에 사는 것이 유리하냐? 물건을 몇 개 이상 사냐고 물어봤잖아요. X개 산다고 합시다. 그러면 동네에서는 얼마냐? 2000x면 사요. 그쵸? 할인마트에는 1700x인데 교통비 1,500원 더 들어야 돼요. 이게 할인마트 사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은 할인마트 갔을 때 돈을 더 낸다는 걸까요? 더 조금 낸다는 걸까요? 조금 낸다는 거겠죠? 그래야 유리하죠. 이걸 풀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항하면 300x가 1500 초과, x는 5개 초과. 그래서 몇 개 이상 사야 되냐면 6개 이상 사야 됩니다. 5개 사면은요, 둘이 똑같아져요. 그쵸? 그러면 똑같으면 굳이 멀리 가서 살 필요 있을까요? 시간 더 들여서? 그렇죠? 그러니까 6개 이상 사야 됩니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아랫변이 10, 높이가 7, 넓이가 56 이상이 되려면 윗변의 길이가 몇 이상이냐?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 기억나십니까? 높이 윗변을 x라 그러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게 몇 이상? 56 이상입니다. 그래서 넘기면 10 더하기 x는 여기 넘기면 112를 7로 나누면은 16, x는 6 이상 이렇게 하고 나오겠네요. 거리 속력 시간 문제네요. A 지점에서 20km 떨어진 B 지점까지 가는데 처음에 속도 12km, 중간에 고장나서 4km로 걸어갔더니 3시간 30분 이내에 도착하였다. A 지점에서 몇 킬로 이상 떨어진 곳인지 구하시오 라는 문제네요. A 지점에서 몇 킬로 이상, 여기서 이제 단위를 좀 이제 맞춰야 되는데요. 단위를 맞춰야 되는데 일단은 속력이 키로, 시속이에요. 시속. 그쵸? 그러면은 이 시간도 다 시간으로 고쳐야 돼요. 3시간 30분을 3과 60분의 30시간으로 고칠 줄 아십니까? 분을 60으로 나누면 시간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3과 2분의 1 시간이라고 일단 해야 되고요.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을 x킬로미터라고 합시다. A에서 B까지인데 여기가 x킬로미터입니다. 그죠? 그리고 전체가 20이고요. 여기는 그러면 20 빼기 x가 되겠죠. 이 구간의 속력은 10이고요. 다음 고장난 구간의 속력은 4죠. 그럼 우리 거속시 여기서 걸린 시간 더하기 여기서 걸린 시간은 3과 2분의 1 이하라고 해야 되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12분의 x 더하기 4분의 20 빼기 x는 3과 2분의 1 이하, 2분의 7이라고 할게요. 2분의 7 이하. 그래갖고 양변에 12를 곱하면 x 더하기 여기는 3 남으니까 60 빼기 3x는 12 곱하면 6 남으니까 42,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18, x는 9 이상. 그래서 몇 킬로미터 이상 떨어졌어요? 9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소농물 기억하시고요. 자, 10% 소금을 200g에 물을 더 넣어 농도가 8% 이하가 되려고 한다. 최소 몇 g의 물을 넣어야 되는지 구하시오. 자, 소농물이죠. 처음에 있던 소금의 양 구합시다.
100분의 10 곱하기 200에서 20g 있었거든요. 그럼 여기다 이제 물을 더 넣으면 농도가 어떻게 바뀌냐? 소금 물만 늘어나고요. 물을 더 넣었으니까 xg 된다고 할게요. xg 더 넣으면 소금물은 늘어나고 소금은 늘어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새로운 농도는 200 더하기 x분의 20이 되고요. 이게 얼마 이하? 8% 이하. 100분의 8 이하가 되고 싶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개념은 이겁니다. 이 분모 있잖아요. 200 더하기 x랑 100을 양변에 곱하는 거예요. 200 더하기 x. 여기도 100 곱하기 200 더하기 x를 양변에 곱하는 게 개념이에요. 그러면 요거 이렇게 없어져서 여기 곱하면 2000이 되고요. 얘 100, 100 약분돼서 8 곱하기 200 더하기 x가 되는데, 이걸 선생님이 어떻게 너희들한테 설명하냐면, 자, 이게 분모가 가서 곱해주면 돼 라고 설명을 해요. 그쵸? 이렇게 쓰는 거 귀찮잖아요. 그쵸? 분모가 가서 곱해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2000은 1600 더하기 8x 이하, 8x는 400 이상이 되겠네요. 400x, x는 50 이상이 되겠네요. 그래서 최소 몇 그램의 물을 넣어야 되냐? 50g 이상의 물을 넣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활용 문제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좀 여러 문제를
어떤 항목을 선택할까요?
여러 방법으로 좀 풀어보셔야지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좀 어려움을 겪거든요. 피해가지 말고 이게 왜 그러지 생각하고 이해하면서 여러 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중 어떤 걸 선택할까요?